다양한 길이의 TV 케이블 연장선과 전화선을 비교 분석합니다. 가성비 좋은 제품을 찾고 있다면 이 영상을 주목하세요. 3m부터 15m까지 각 제품의 특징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5위입니다. 선명한 화질을 위한 국산 TV 케이블. 튼튼한 동축 케이블로 끊김없이 즐거운 시청 경험을 선사합니다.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통화 품질을 더욱 향상시켜줄 전화 연장선. 8m 길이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하며 저렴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원활한 통신을 위한 필수템입니다. 3위입니다. 깔끔한 통화 환경을 위한 전화선. 3m 길이로 넉넉하게 사용하세요. 2,500원에 만나보는 실속 아이템입니다. 전화기 연결이 더욱 편리해질 거예요. 2위입니다. 미래케이블 국산 TV 케이블로 선명한 화질을 경험하세요. 15m 넉넉한 길이의 연장선으로 편리하게 TV를 즐길 수 있습니다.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미래케이블 국산 TV 케이블로 선명한 화질을 경험하세요. 5m 연장선으로 더욱 편리하게 TV 시청이 가능합니다. 지금 10% 할인된 가격으로.